안녕하십니까. 6월 25일 목요일, 목요일은 기해일진입니다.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6월 25일 목요일 쥐띠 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키는 위치가 유리합니다. 오늘 쥐띠는 겁재일진입니다. 쟁투나 또 쟁탈을 하려는 성질이 강한 그런 일진입니다. 오늘은 나아가기보다 현 위치에서 재물이나 위치를 사수하는 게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84년생은 합격이나 승진에 유리한 일진입니다. 애정이나 경쟁에 유리한 시기고요. 금전 성과는 불리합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물자는 풍부한 날입니다. 오늘 소띠는 금전적인 어떤 문제는 해결 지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고, 또 정재일진에는 짝짓기나 또 바쁘게 움직여도 그만큼 이익이 나는 그런 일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전 성과는 유리하고요. 소식에는 다소 불리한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의심스러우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호랑이띠는 확실하지 않은 정보들이 많이 넘쳐나는 그런 시기입니다. 요모조모 살펴보시고 주위의 여론도 살피시고 그렇게 해서 결정하는 게 훗날 후환을 없애는 방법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쟁이나 소식이 유리하고요. 금전은 불리한 일진입니다. 애정에도 다소 먹구름이 보이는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면 좋은 소식이 오는 그런 일진입니다. 오늘 토끼띠는 소식이나 문서, 시험, 또 어머니에게는 좋은 기운이 도는 그런 시기입니다. 경쟁이나 소식에 유리하고요. 성과에는 다소 불리한 일진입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일진이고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25일 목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처리에 심사숙고해야 될 날입니다. 다루기 힘이 드는 재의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잘 다루면 횡재가 되고요. 잘못 다루면 재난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능력껏 취하시고 만족을 알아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성과도 유리한 날입니다. 경쟁이나 소식에는 불리한 일진이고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 계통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질병이나 사고 조심해야 될 날입니다. 오늘 뱀띠는 사소한 다툼이 확전이 돼서 큰 관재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사소한 다툼도 피하시고 또 작은 일이라도 마무리하는 그런 하루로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대체로 불리한 일진입니다. 그 와중에 경쟁이나 소식에는 기대를 해봐도 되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계통이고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25일 목요일 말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오늘 말띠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이해도 높아지고 또 일 처리 자체도 합리적으로 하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순조롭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날입니다. 성과 유리하고요. 소식에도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날입니다. 경쟁은 다소 불리한 일진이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목요일 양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실하면 재정이 안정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양띠는 정재의 일진입니다. 정재의 기운이 강해서 업무 만족도나 또 적극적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때는 한번 뭐 움직여 보시면 어떤 성과가 날 수 있는 그런 시기다 보시면 됩니다. 금전 성과 유리하고요. 소식에는 다소 불리한 일진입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운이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원숭이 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업직에 유리한 날입니다. 오늘 원숭이띠는 식신의 기운이 강한 일진으로 말로 하는 말빨이 살아나는 시기이다. 또 설득하는 직업에 유리합니다. 누구를 설득하거나 할 때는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식신은 건강이나 의약품에 해당하는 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체험했던 의약품 정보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드리클로라는 약품인데요. 여름철에 겨드랑이에 땀나는 분들, 또 겨드랑이에 액취증이 있는 분들은 아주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의약품입니다. 제약회사는 잘 모르겠고요. 수입품이라고 합니다. 의사의 처방전이 필요한 그런 약품으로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애정도 유리한 날입니다. 경쟁이나 소식은 보통의 일진이고요. 성과는 기대한 만큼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열화보다는 수평적 대인관계를 견지하시는 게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시로 사람을 움직이는 것보다 좀 참여를 유도하고 협조를 구하고 그렇게 일을 추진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전 유리하고 애정도 유리한 날입니다. 성과나 소식에는 불리한 날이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투기성 투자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좀 큰 재물이 움직이는 그런 날입니다. 이때는 투기성 욕망이 꿈틀거리는 그런 날입니다. 투기성 어떤 상품에 투자를 할 때는 분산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올인보다는 분산해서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투기성 투자에 투자를 해야지 올인해버리면 불안에 덜덜 떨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금전이나 성과는 유리하고요. 경쟁이나 소식에는 불리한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6월 25일 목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재회나 재기의 발판이 마련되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새로 시작하려는 기운이 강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도 어떤 도움의 손길이 다가올 수 있는 날입니다. 애정이나 경쟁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금전은 다소 불리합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계통이고요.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이것으로 5월 25일 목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